끝나지 않은 70년 전쟁의 종전을 선언합시다. 2020년은 세계적 냉전의 최전선에서 벌어진 냉전시대 최초의 열전이었던 한국전쟁, 그 끝나지 않은 전쟁 70년을 기억하는 해입니다. 지난 70년은 한국전쟁의 트라우마 치유와 한국전쟁과 더불어 형성된 샌프란시스코 판문점 체제라는 분단 냉전체제의 극복 없이 온전한 해방은 없다는 민족사적 교훈을 체득한 70년이었습니다. 정전협정 70년을 맞는 2023년까지 진행될 한반도 종전 평화 캠페인을 통하여 종전선언과 평화협정 체결, 북미관계 정상화와 남북연합의 탄생, 동북아시아 공동평화 안보체제 구축의 새 역사를 이룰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한반도의 평화를 만드는 주체가 되어 세계 종교시민사회와 연대하며 평화의 길을 열어갑시다.
지난 1953년 7월 27일 날 한국 전쟁이 이제 종결이 되면서 정전 협정을 맺었는데, 1953년에 정전 협정을 맺었기 때문에 2023년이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그 해가 되기까지 적어도 이 한반도에서는 전쟁을 끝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종전 선언 캠페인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한반도에서 평화를 풀어내는 일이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일이고, 이 문제는 단순히 한반도의 문제만이 아니라 적어도 국제사회가 함께 나의 문제로 받아들여서 함께 풀어갈 때 세계 평화를 만들어가는 하나의 과정에 진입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참여해 주신 세계 교회에 감사를 드리고 세계 교회와 함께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풀어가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전쟁은 잠시 멈추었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반도는 70년 넘게 휴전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없이 긴 정전체제입니다. 그 시간 동안 군사적인 긴장이 한반도를 지배해왔습니다. 끝나지 않은 전쟁은 언제라도 한반도에 사는 사람들의 일상을 뒤흔들 수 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내년 2023년이면 정전협정을 체결한 지 70년이 됩니다. 불안정한 휴전 상태를 끝내지 않으면 한반도와 동아시아는 온전한 평화를 누릴 수 없을 것입니다. 군사적 해법이나 제재가 아니라 대화와 협력, 평화적 수단이 갈등을 해결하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시민사회는 더 늦기 전에 한반도 평화의 시대가 오기를 바랍니다. 한반도 평화선언 Korea Peace Appeal에 함께 서명해 주세요.